자, 미적 30번. 자, 30번에서 보면, 자, 미적 A의 범위가 0과 1 사이에 있고, 자, 함수 fx가 정적분으로 표현되어 있지. 자, 0부터 x까지 ln 2의 절대값 t승 빼기 a의 dt. 자, 이렇게 fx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우리가 정적분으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 할 때, 먼저 항상 위아래가 값이 같으면 0, 자, F0은 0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지? F0은 0이다. 자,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자, f'x가 ln 2의 절대값 x승 빼기 a. 자, 이렇게 우리가 표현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자, 가조건을 보니까 fx가 ln 2분의 3에서 극값을 갖는다. 여기다가 ln 2분의 3을 넣었을 때 이 값이 몇이 돼야 돼? 0이 돼야 돼. 자, 그래서 가조건을 보시면은 f prime ln 2분의 3이 몇이 돼야 된다? 일단 0이 돼야 된다. 여기다가 ln 2분의 3 넣어주면은 요게 2분의 3 될 것이고, 얘가 0이 되려면 1 돼야 되니까 a가 몇이라는 거 알 수 있어? A가 2분의 1인 거 알 수 있지? 그치? A가 2분의 1인 거 알 수 있습니다. 가조건에서. 자, 이제 나조건도 나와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문제에서, 자, 이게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이게 fx란 말이야. 자, 그런데 이 함수를 보면 a가 뭐 2분의 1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얘를 적분을 할 수가 없어요. 자, 합성함수란 말이야. 합성함수를 우리가 적분을 하려면 치환적분을 써야지. 이거 치환적분을 한다고 해서 적분을 할 수 있지 않단 말이야. 자, 따라서 우리가 fx라는 함수식 자체를 구할 수 없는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 이 fx라는 함수를 구할 수 없으니까 결국 이 문제는 이 안에 있는 함수, 이 안에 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요 놈의 그래프를 그려서 정적분의 의미로 이 문제를 접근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정적분의 의미로. 자, 이 함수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거든요.
됐지? 자, 그래서 요 함수가 뭐니까 f'x란 말이야. 자, 요 f'x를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서, 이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이제 이 정적분의 의미 가지고 fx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물어보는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다라는 거. 자, 일단 f'x가 a가 2분의 1 나왔으니까 ln 2의 절대값 x 빼기 2분의 1. 자, 이렇게 이게 이제 f'x가 될 거란 말이지. 맞아? 자, 그러면 이 함수에 대한, 이 함수를 이제 그래프를 그려내는 게 이제 중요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자, 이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정보가 뭐가 있겠냐 이거야. 자, f'x가 이렇게 표현되다 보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하더라도 f'x는 같다. 따라서 f'x는 자, 무슨 함수다? 우함수다. 됐지? 자, 그러면 f'x가 우함수다 보니까 우함수를 적분했을 때는 점대칭 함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우함수를 적분했다고 해서 기함수라 얘기하면 안 되지. 점대칭 함수가 된단 말이야. 원점 대칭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 이 문제에서는 f0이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얘 prime은 우함수, 우함수 적분하면 점대칭. 근데 0,0을 지나가기 때문에 자, fx는 결국 뭐 한다? 원점 대칭 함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Fx는 자, 무슨 함수야? 기함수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지. 자, 요 조건 때문에, 요 두 조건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자, f prime x, 자, 요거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러분들 뭐 미분을 하셔도 되고요. 충분히 뭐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으니까. 자, x가 0보다 클 때만 그려서 y축에 대해서 자, 대칭으로 그래프를 그려내면 되겠지? 자, x가 0일 때는 0이면 1이니까 결국 ln 2분의 1 마이너스 0, 마이너스 ln 2가 나오네요. 그리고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바로 요 점. 바로 요 점의 좌표가 바로 ln 2분의 3이네요. ln 2분의 3. 여기가 뭐 x축이 될 거고요. 저 우함수니까 자, 대칭으로 그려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그려진다. 여기가 몇이야? 마이너스 ln 2분의 3이 되겠네.
이렇게 주어졌다는 거죠. 이게 f'x 그래프야. 자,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0부터 x까지의 정적분을 뭐라고 하자? fx라고 하자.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라는 거지. 얘를 적분할 수 없으니까, fx를 직접 구해낼 수 없으니까 이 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 그것의 정적분이 fx라는 것을 이용하는 거야. 이렇게 됐어? 자, 이제 나 조건으로 들어가면, 자, 나 조건에서 f-ln 2분의 3. 자, 요 값이지, 그치? 맞아? 자, 요 값은, 자, 여기 보면 알다시피 0부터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ln 2분의 3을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럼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ln 2분의 3까지 저 함수, 저 요 함수지? 자, 요 함수. 자, 이것에 dt 뭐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맞아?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정적분에서는 우리가 이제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에서 요즘 굉장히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야. 수능에서도. 당연히 아래가 더 작고 위에가 더 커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ln 2분의 3부터 0까지. 그렇지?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맞아? 자, 따라서 여기 이만큼의 정적분 값이 되겠네. 거기다 마이너스를 달았으니까 결국 요 값이랑 똑같죠? 얘는 결국 integral 0부터 ln 2분의 3까지 f, 자, 요거가 되겠다. 그치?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 그냥 내가 바로 쓸게. 자, 요 값은 결국 뭐랑 같다? F 몇하고 같다? ln 2분의 3 하고, 자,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맞아? 자, 그런데, 자, 얘가, 자, 6분의 FK랑 같다라고 했었단 말이야. 지금 요 놈을 정리했더니, 그치? 물론 기함수라는 것을 바로 이용해주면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 알 수 바로 나옵니다. 무함수 이용해주면, 자, 기함수라는 걸 이용해주면, 한마디로, 자, 이제 얘랑 얘랑 뭐 해야 돼? 얘랑 얘랑 같아야 돼요. FK라는 건 뭐야? 0부터 K까지, 자, 요 함수 정적분 값이란 말이지. 근데 그것의 6분의 1이 얘랑 같아야 돼. 자, 요 값이라는 것은, 자, 이만큼, 여기에 대한, 그치? 자, 정적분 값이 되겠니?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ln 2분의 3까지.
마이너스 달아줘야지. 내가 마이너스 안 달았어. 자, 요 놈은 마이너스 f ln 2분의 3. 잘못했네요. 그치? 자, 이렇게 돼야겠네요. 자, 그러니까, 자, 여기, 요 값은 뭐가 돼야 돼? 자, 요 값은 양수야. 요 값은 양수인데, 자, fk라는 것은 결국 이 값의 몇 배가 돼야 돼? 6배가 돼야 돼. 맞아? 자, 요 값의 6배. 자, 뭐 k가 어느 쪽에 있을 것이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k가 요쪽에 있으면 k부터 0까지 정적분 했을 때, 그치? 자, 이것의 몇 배? 자, 6배. 자, k가 이제 어느 쪽에 있다? 뭐 이쪽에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얘들아. 자, 이렇게 뭐 k가 여기 이렇게 이쪽에 있다라고 했을 때, 자, 다음의 값들에 대해서 자, 우리가 이제 자, 구해봐라 라는 게 자, 문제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자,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 자, k까지. Integral 0부터 k까지 fx 빼기 f 마이너스 k 분의 절대값 f prime x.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치? 자, 그러면은, 자, 요 값이 이제 p라고 했단 말이야. 요 값이 p래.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까 fx가 무슨 함수니까 기함수라고 했으니까, 자, 요 놈을 이제 뭐라 쓸 수 있어? Integral 0부터 k까지 fx 더하기 fk 절대값 f prime x의 dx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은 자, 요놈. 자, 요놈이지. 그치? 자, 얘 k가 이쪽에 있다라고 지금 가정했었으니까, 자, 나눠서 합시다. 0부터 어디까지는 k까지는 요게 f prime x였으니까 0부터 몇 가지는 ln 2분의 3, ln 2분의 3까지는 얘가 음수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달아서 쓸게요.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ln 2분의 3 fx 플러스 fk 분의 f prime x의 dx.
더하기 integral ln 2분의 3부터 어디까지? K까지는 fx 플러스 f prime fk 분의 f prime x의 dx 이렇게 바꿔 정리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은 이거 미분한 게 얘가 나오는 거니까 결국 얘는 적분해주면 어떻게 돼야 돼? Ln 절대값 fx 플러스 fk 0부터 어디까지? Ln 2분의 3까지 더하기, 자, 요 놈도 적분해주면 ln 절대값 fx 플러스 fk 몇이 돼야 돼? Ln 2분의 3부터 ln 2분의 3부터 어디까지? K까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문제를. 그치? 자, 그러면은, 자, 정리 이제 해보면, 요거 fln 2분의 3. 자, fln 2분의 3이면 요거네요. 그리고, 자, 여기, 자, 넣어줘니까, 자, 빼기 있었고, f 2분의 3 집어넣어주면은, 자, 요거 마이너스가 돼서, 결국 몇 나와? Ln 6분의 5 fk. 이렇게 나오네요. 빼기. 자, 0 넣어주면, 자, 0 넣어주면은, 일단 0을 넣어주면 f0이 0이었잖아? Fk가 되지? Ln fk 플러스, 자, k 넣어주면 fk, fk니까 ln 2 fk 빼기 요거 집어넣어 주시면은 아까 치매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니까, 그치? Ln 몇이야? 6분의 5 fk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요게 이제 뒤에 것 계산한 거. 됐어. 자, 따라서 요거 계산을 해주면은 일단 씁시다. 칸이 좁으니까. 자, ln 5분의 6 더하기, 자, 요거 계산해 주면은 ln 5분의 12 이렇게 되겠네요. 자, 따라서 ln 25분의 72 요게 자, 무슨 값이다? P 값이다. 요게 이제 P라고 했잖아. 그치? 요게 P 값. 자, 그래서 저 우리가 이제 구해야 할 값은 몇이었어? 100 곱하기 100 곱하기 A, A가 몇이었지? 2분의 1이었니? 어디지 A가? 여기 있네, A.
J가 자, 2분의 1 곱하기 2의 p제곱, 2의 p제곱이니까 25분의 72. 가자, 자, 따라서 답은 144가 되겠네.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니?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은 몇이 돼야 돼? 자, 144가 되겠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거 있단 말이야. 얘를 뭐 할 수 없다? 적분할 수 없다. 얘를 적분할 수 없으니까 이거 그래프를 그려서 그것의 정적분의 의미를 가지고 fs를 분석해 나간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요 놈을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fs라는 함수식을 구할 수 없단 말이고 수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패턴 굉장히 잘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이거 fs 알 수가 없어요. 맞아? 자, 그러니까 바로 우리가 좀 문제에 주어져 있는 것들, 조건들 어딨지? 요거. 이제 요거였지? 얘랑 얘랑 뭐하다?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활용하기 위해서 요 놈을 우리가 이제 풀어줘야 되는데 0부터 어디까지? 자, k까지 여기다 쭉 정리를 해 주시면은 물론 0, 여기서 내가 k가 어디 쪽에 있다? K가 0보다 무한 쪽에, 자, 큰 쪽에 있다라고 하고 자, 문제를 풀어 나가 줬는데 k가 0보다 무한 쪽에 있다? 뭐 작은 쪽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치? 그래도 저 문제가 얘는 우리 같은 형태의 자, 값이 나올 거야. 그건 너희들 계산을 한번 해보고.